자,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사과의 97쪽 나가보도록 할게요. As I look back on this trip, I find it amazing that so many different people came together to build a house for a family they'd never met. 자, look back on 하면은 뒤를 돌아보다 라는 뜻입니다. 자, as는 뭐뭐 할 때 라는 접속사가 되겠죠. 내가 이번 여행을 되돌아보았을 때 나는 발견하였다. 알게 되었다. 자, 목적어에 it이 왔고요. Amazing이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매우 놀랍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런데 그 놀라운 대상, 즉 목적어가 가짜로 it을 내세우고 진짜 목적어는 that 이하가 되는 것이죠. 자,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처럼 it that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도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that에서부터 끝까지가 진짜 목적어가 되겠죠. 자, so many different people이 주어가 되고요. 이 that절에서 came together가 동사가 되겠죠. 자, 그렇게 많은 다른 사람들이 함께 왔다는 것이 매우 놀라웠다라는 거죠. 그런데 왜 왔냐면 to에서부터 끝까지죠. 자, 집을 짓기 위해서. 자, 한 가족을 위해. 그런데 어떤 가족인가요? 이 a family가 선행사가 되면서 they에서부터 met까지가 이 선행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절이죠. 그런데 they는 주어고 met이 meet라는 동사에 대한 PP 형태니까 이 뒤에 누구누구를 만나다라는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목적어가 없으므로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이 되겠고요. 이때 they do는 they would의 축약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they had의 축약 형태가 되겠죠. 네, 그래서 had 플러스 pp이므로 과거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과거 완료의 대과거, 과거 완료를 대과거라고도 얘기하지만 여기서는 형태가 과거 완료라는 것이고 의미상으로는 never가 들어갔기 때문에 과거 완료의 경험적인 것으로 살려서 말하는 게 좋겠죠. 자, 그들이 이전에 결코 만난 적이 없었던 가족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서 a family가 사람이므로 who가 들어갔는데 목적격이니까 whom 또는 that이 들어간다라는 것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해서 whom과 that이 생략된 형태다. 자, 그리고 이때의 to build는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용법이다. 그러면은 이 문장 다시 한번 번역해 볼까요? 내가 이번 여행을 뒤돌아 보았을 때 나는 그렇게 많은 다른 사람들이, 자, 뒤로 갑니다. 그들이 이전에 결코 만난 적이 없었던 가족들을 위하여 집을 지어주기 위해서 함께 여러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것이 매우 놀라웠다라는 것이죠.
For many of us, it was the first time we'd ever built a house. 자, 우리들 모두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모두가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우리들 중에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가 되겠죠. 자, 처음이었다. 자, 뭐가 처음이었나요? we에서부터 house까지가 처음이었다. 그러면 first time이 선행사가 되고요. we에서부터 house까지가 선행사를 꾸며주는 구조인데, 자, 이럴 때에는 뒤가 완전한 문장이 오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관계부사냐 관계대명사냐가 달라지겠죠. 자, we는 주어고요. built가 동사고 그 다음에 house가 목적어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완벽한 문장입니다. 따라서 time과 we 사이에는 관계대명사가 아닌 관계부사가 와야 되고요. time이라는 시간 선행사가 나왔기 때문에 시간을 나타내는 관계부사인 when이 나오는 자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when이라는 관계부사는 종종 생략되기 때문에 생략이 되어진 형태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번역해 볼까요? 우리가 이전에 집을 지어본 첫 번째 시간이었다라는 거죠. 자, 이게 직역인데요. 좀 의역을 하게 되면 봉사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전에 집을 지어본 경험이 없는 이번이 처음으로 집을 짓는 경우였다라는 거죠. 그쵸? 자, 여기서 역시 we'd는 we had의 축약형이고요. built가 build에 대한 과거분사 형태이기 때문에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가 되겠고요. ever가 들어갔으므로 과거 완료의 경험적인 의미가 되겠죠. The work was hard, but not one person ever stopped smiling or even complained. 자, 그 일은 고되었지만 한 사람도 웃음을 웃는 것을 멈추거나 또는 불평을 하지는 않았다가 되겠죠. 그죠? 여기 전부 not에 걸리는 겁니다. 웃음을 웃는 것을 멈추지도 않았고 그리고 불평을 하지조차 않았다는 것이죠. I'm thankful for the friendship. 자, 나는 우정에 대해서 감사한다. 그런데 어떤 우정이냐면 I've made죠. 자, 내가 만들었던 우정. 자, 그러면 우정이 선행사가 되면서 I've에서부터 this trip까지가 선행사를 꾸며주는 구조인데요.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봅시다. 자, I는 주어고요. made가 만들다라는 동사인데 made라는 타동사에 대한 목적어가 없죠. Through this trip은 이 여행을 통해서라는 부사구입니다. 따라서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절이기 때문에 바로 관계 대명사가 위치해야 될 자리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관계 대명사 중에서 friendship은 사람이 아니므로 which나 that이 올 수 있다 라는 건데, 역시 made라는 동사에 대한 목적격이므로 목적격 관대는 생략이 가능해서 생략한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번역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이번 여행을 through, 통해서 만들었었던 우정에 대해서 감사한다.
In addition, 게다가 추가적으로 I learned so much from the other volunteers, the community members and this family. 그리고 나는 많은 것을 배웠는데 누구로부터냐? 다른 봉사자들이나 지역사회 구성원들이나 그리고 가족들에게서 배웠다는 것이죠. I thought that 시 생략됐다. that이 생략됐다고 보셔야 되죠. 접속사 that thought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된 형태이죠. I에서부터 return까지가 thought에 대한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나는 그곳에 to give, 주기 위해서 갔다. 그죠? 자, to give, 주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고요. 그러나 나는 받았다, so much more. 더욱더 많은 것을 받았다. 그죠? In return 하면 보답으로 라는 뜻이죠. 그죠? 내가 뭔가를 주기 위해서 갔는데 막상 그곳에서 더 많은 것을 보답으로 받았다. 라고 생각한다 이거죠. 그죠? This experience has inspired me to continue building houses for others. 자, 이러한 경험은 나에게 영감을 주어서 다른 사람을 위해 집 짓는 일을 continue, 계속하도록 했다라는 거죠. 자, continue라는 동사는 목적어로 ing를 받을 수도 있고 to부정사를 받을 수도 있는 동사죠. 의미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continue building 또는 continue to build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I hope that 역시 위에 있는 thought that처럼 hope라는 동사에 대한 목적어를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자, it에서부터 future까지가 hope에 대한 목적어가 되겠죠. 나는 뭐뭐뭐뭐라는 것을 바란다. 자, 그것이 또한, 자, 그럼 여기서 그것은 앞에 있는 문장의 주어인 this experience가 되겠죠. 자, 이 경험이 또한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장려하다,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북돋우다. 그죠? 자, 그럼 목적어에 들어가는 단어가 my friends와 family members가 되겠죠. 나의 친구들과 내 가족 구성원들이 to help out, 돕도록, 그죠? In the future, 미래에 돕도록 어떤 장려를 하기를 바란다라는 거죠. 그쵸? 자, 내가 이 경험으로부터, 즉 자원봉사를 다녀온 경험으로부터 집 짓기를 계속해야겠다는 것을 깨달은 것처럼 그 소중한 경험이 나를 넘어서서 내 가족이나 나의 가족과 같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미래에 언젠가 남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러한 용기를 북돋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고 바란다라는 것이겠죠. 자, 여기까지 97쪽을 마무리 짓겠습니다.